행복의 사상. 내게 행복의 사상 그 시작은 아름다운 말로 듣기 좋게 꾸민 글귀라는 사전 의미를 지닌 미사여구이다. 듣기 좋게 꾸몄다라는 말이 마음 깊게 다가왔다. 칭찬은 고래도 춤추게 한다는데 왜 주위에는 칭찬을 하는 사람들이 적은지 모르겠다. 칭찬하기보다 비교와 시기, 부족함을 지적하기를 무척이나 좋아한다. 매순간 부족함에서 벗어나고자 무던히들 찾아다, 찾아다니지만 깊이가 보이지 않는 부족한 구덩이를 제대로 메워낸 사람을 보지 못한 것 같다. 때때로 그 부족한 마음의 구덩이를 메우는 사람을 보았다 느끼는데, 그 순간은 단순한 말 한마디에서 피어나는 미소를 볼 때였다. 밝게 웃고 기뻐하며 진심으로 웃는 모습은 때묻지 않은 아이의 순수한 모습을 보는 것 같았고, 보는 이의 마음에 따뜻한 행복을 일으키게 했다. 그리고 마치 이런 아름다운 모습을 보는 게 행복한 삶을 사는 본질이 아닐까. 아름다운 말 한마디에 세상 사람들이 모두 웃음을 지으며 매일을 기쁘게 살아간다면 매일이 정말 놀이동산 같겠다. 그래서 내게는 행복의 사상이 정말 살아가는데 중요한 것 같다.